크고 화려하고 좋은 집을 꿈꾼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의 로망은 그저 시골 한옥집.
어릴 적에 이제 추억이 담긴 사진에는 제가 한옥에서 살았던 추억이 있단 말이에요. 한옥 툇마루에서 부모님한테 안겨가지고 찍은 사진도 있고 마당에서 뛰어놀던 사진도 담겨 있고 그런 사진을 보면서 너무 그게 향수가 좀 깊었던 것 같아요.
그 작은 로망마저 돈이라는 현실의 문제에 막혀 십 년간 찾아 헤맸을 때 이 집이 나타났습니다.
그때는 집 상태가 너무 좋지 않아서 가족들의 반대가 심해서 그냥 마음을 비우고 있었는데 이 집이 계속 떠올라서 시월에 다시 보러 왔었는데 다행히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 집을 제가 선택하게 됐어요.
낡았으면 어떻고 조금 허름하면 어떻습니까? 고치면 되는 거리요. 집은 집 주인이 마음 먹기에 따라 달라지는 마법 같은 공간이었죠.
제가 공사 비용을 많이 줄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할머니께서 남겨놓으신 가구 리폼해서 그냥 사용했죠. 그 다음에 자재도 A급으로 안 쓰고 B급이나 그냥 버리는 자재 얻어와서 쓴 것도 많고 고물상 찾아가서 싸게 산 것도 많고 방법은 여러 가지 있거든요.
내 손으로 고치고 가꾸는 나만의 공간. 십 년간 찾았던 나의 로망이 실현되는 데는 큰 돈이 들지도 않았습니다.
어, 매매가 이천만 원이었는데 사정을 해서 천팔백에 구매했어요.
천팔백만 원에 산 것은 그냥 집 한 채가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사라져가는 세월의 가치, 시골 한옥을 선택한 건 그 이유 때문이었죠.
옛날 물건에 담긴 소중한 이야기나 가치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사실 이 집도 지금 칠십오 년이 됐다고 해요. 근데 이십오 년만 지나면 그러면 이 집은 그때 백 살이 될 거잖아요. 이 집하고 저하고 같이 나이 들어가고 싶거든요.
오래되고 낡은 것은 사라져가는 시대. 내 집 하나 정도는 세월이 지날수록 더욱 빛나는 공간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함께 잘 맞는 친구처럼 나이 들어가는 것도 좋겠죠. 십 년 넘게 찾아 헤맨 이곳은 나의 집, 나의 로망입니다. 십 년간 찾아 헤매던 집을 발견한 곳은 경상북도 상주. 낮은 한옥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마을. 마을에서 가장 높은 것은 이 전봇대가 아닐까 싶은데요.
삼 년 전 이 마을로 들어온 김수란 씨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사실 상주는 아무 연고도 없는 곳. 그럼에도 여기에 자리 잡은 이유는 단지 이 집이 있었기 때문이죠.
아, 균열이 많이 났네. 아, 이거 다시 발라야 되겠네, 이거. 아, 여기서부터 해야 되겠다.
시골 한옥집은 수란 씨가 오랫동안 찾아 헤맨 로망이기도 했지만 사실 손이 많이 가긴 합니다. 그래도 손 대는 것만큼 좋아지는 것이 집이기도 하죠.
이거 지금 집이 칠십 년 넘은 집이라서 이게 보수를 안 해주면 비가 오거나 하면 빗물이 안에 들어가거든요. 벽, 벽으로 타고. 지금 바르고 있는 거는 수성 코킹이라고 해서 빗물이 새어 들어가는 걸 막아주는 퍼티예요.
세월의 흔적이 그대로 담긴 집. 아무리 빗물 막는 용도밖에 없다고는 해도 이거 너무 대충 바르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뭐 이렇게 덕지덕지 발라도 내 집이니까 <laughs> 가능한 거고. 그리고 또 시골집이 여기 보시면 원래 이거 전에 사시던 할아버지께서 지으셨기 때문에 벽 자체가 울퉁불퉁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매력이라 생각해서 그냥 저는 그냥 이렇게 발라놓고 마르면 사실은 그라인더 갈면 매끈한데 그냥 놔두는 <laughs> 편이거든요. 내가 했다는 거 좀 티내고 싶어서.
완벽하기보다는 내려놓는 법을 알 것. 수란 씨의 말 한마디에 왠지 시골살이의 비결을 안 것 같습니다.
저도 아파트에서 칠 년 살다가 왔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아파트에 균열이 있으면 바로 그냥 전화 한 통 하죠, 관리실에. <laughs> 근데 이제 시골집은 그냥 내가 갖고 가는 재미가 있으니까. 그리고 어떤 사람이 만들어 가느냐에 따라서 집이 달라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좀 본인의 취향을 담을 수가 있어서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주택은 관리실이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집이 뭐 문제가 있으면 보수 직접 해야 되고, 사실 시골 생활이 여유로우면서 여유롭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몸 써야 되는 일이 안 생길 수가 없으니까. 근데 그것도 재밌고 즐거운 것 같아요.
할 일은 많지만 또 그만큼의 여유를 선사하는 시골집.
이렇게 날이 좋을 때는 한옥의 매력이 배가 됩니다. 툇마루에 나와 있으면 따뜻한 햇살이 포근하게 감싸주는 느낌. 차 한 잔을 마셔도 책을 읽어도 저절로 기분이 좋아지죠. 이 느낌이 그리워 그렇게도 시골 한옥을 찾아 헤맸나 봅니다.
제가 한옥에서 살았던 추억이 있단 말이에요. 한옥 툇마루에서 부모님한테 안겨가지고 찍은 사진도 있고 마당에서 뛰어놀던 사진도 담겨 있고 그런 사진을 보면서 너무 그게 향수가 좀 깊었던 것 같아요. 음, 마당에 있는 집에서 햇빛을 맞으면서, 그리고 또 가장 컸던 이유는 저희 집 바로 앞에 참새떼가 엄청 많거든요. 참새떼들이 지저귀는 소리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듣게 되니까 너무 그게 힐링인 거예요. 좀 살아있음을 느끼는 곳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예전에 뭐 빌라나 아파트 살았을 때는 그런 소리보다는 차 지나가는 소리를 많이 듣고 살았는데 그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십오 년 가까이 대도시에서 살았습니다. 이십 대 초반에 시작했던 사회생활은 열심히 하는 만큼 힘들었죠. 그래서였을까요? 시골에 대한 로망이 생긴 건 이십 대의 끝자락. 남들보다 조금 이른 나이에 시골살이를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아무리 제가 열심히 한다고 해도 그 당시에 좀 나이가 어리니까 그 인사에서 탈락의 고배를 <laughs> 마시고 그리고 나서 첫 직장을 과감히 사표를 던지고 그 전국 여행을 시작하게 됐거든요. 그때 당시에 가장 힘들 때 서점에서 이천만 원으로 시골집을 고쳤습니다라는 책을 접하게 됐어요. 왜냐면 도시 생활하면서 너무 각박하기도 했고 힘들었었는데 이제 그분 그 시골집 고친 이야기를 보고 그때부터 꿈을 가지기 시작을 했었고, 그리고 시골집 고치는 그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 거기를 그때 가입을 해서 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 계속 시골집 고치는 방법이랑 주말에 쉬는 날만 되면 시골집 보러 전국 거의 안 다녀본 데가 없었거든요. 그렇게 이제 보게 됐었는데 그게 처음에 계기였던 것 같아요.
아무리 열심히 알아봐도 가진 돈 안에서 살 수 있는 집이 없었습니다.
그때 눈에 들어온 이 집. 낡았지만 그래서 저렴했습니다.
어, 매매가 이천만 원이었는데 사정을 해서 천팔백에 구매했어요. 그 시세 대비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구매를 한 거죠. 그것도 이천이십 년에. 그 당시에 집을 보러 다녔는데 대부분 이 금액 가지고 이 평수에 이 집을 살 수 있는 곳이 없었거든요.
막상 사기는 했지만 집 상태는 그야말로 처참했습니다. 모든 것이 문제투성이었고 하나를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터지는 시기였죠. 게다가 적은 예산으로 집을 고쳐야 했기에 더욱 어려웠는데요. 그래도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다들 헐고 새로 지으라는 의견이 많았는데 저는 칠십 년 넘게 이 집이 이 자리에 있었다고 얘기를 들으니까 더 소중했고 그리고 없애, 없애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 그때 좀 무모했던 것 같아요. 고쳐보자고 <laughs> 마음먹어서. 그래서 뭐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삼 년이든 언젠가는 끝이 오겠지 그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집을 제가 두 번째 주인이 됐으니까 이 집이 이제 삼십 년만 있으면 백 년이 되거든요. 그대로 이어가고 싶었어요. 그게 큰 가장 이유였어요.
세월의 가치를 지키고 싶어서 수리하기로 결정한 집. 천팔백만 원을 주고 산 낡은 시골 한옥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제부터 살펴볼까요?
여기 이게 방부목 그 담장인데 사실 건재상을 엄청 돌아다니면서 B급을 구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어, B급은 이렇게 옹이가 많아요. 그래서 이게 하자가 있는 방부목인데 사실 A급으로 산 금액보다 삼, 사십 퍼센트 싸게 샀어요. 그래서 좀 돈을 많이 아낄 수 있었거든요. 대문을 살려고 알아봤더니 이런 대문이 막 몇백만 원 하더라고요. 그게 너무 비싸가지고 곰곰이 생각했던 게 고물상을 돌아다녔어요. 그래서 고물상에서 칠만 원 주고 사왔거든요.
고물상에서 건진 보물입니다.
처음에는 이제 시골살이는 무조건 텃밭은 하나 있어야 된다는 로망이 있으니까 저도 그 중에 한 명이었고, 근데 실제로 제가, 제가 해보니까 키우는 거 좋아하시고 막 수확하는 재미로 하시는 분들은 맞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해보니까 맞지가 않더라고요. 일단 일 년 정도 한번 체험을 해보고 아, 이 길은 내 길이 아닌가 보다 이제 생각을 하고 그때 이제 과감하게 엎었어요. 지금 일단은 불멍하는 곳으로 쓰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커버도 천막집에서 맞춤 제작했거든요. 이렇게 이제 안 쓸 때는 덮어놓고 쓸 때는 이제 걷어서 그냥 캠핑장 가는 거 좋아하는데 캠핑장 안 가고 집에서 그냥 이렇게 불멍하면서 해결하고 있어요.
마당이 있는 집의 장점이 바로 이런 거겠죠. 시골 한옥에서 또 하나의 로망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원래 계획은 수영장이 아니었고 그냥 의자에 앉아서 발 담그는 작은 미니멀한 사이즈 그 노천탕이었거든요. 근데 이건 제가 원한 게 아니고 아버지의 로망이라서. 근데 또 친구들이 또 아이들 데리고 오면 애들이 너무 여기서 텐, 그 튜브 끼고 너무 재밌게 노는 거예요. 여름만 되면. 그러니까 이제 그냥 뿌듯하기도 하고 그때 좀 기분도 좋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잘 쓰고 있어요. <laughs> 여름에만, 여름에만.
시골 한옥의 치명적 단점이 추위에 약하다는 점일 텐데요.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사실 시골집이다 보니 겨울에 우풍이 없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여름에는 돌돌돌 말아서 양쪽에다가 끈으로 묶어놓거든요. 근데 지금은 추운 겨울이라 거의 내려놓고 생활을 하고 있어요.
단점을 장점으로 천막 덕분에 아늑한 공간이 탄생했습니다. 이제 집 안으로 들어와 보는데요. 작지만 아늑함이 느껴지는 공간. 서까래가 분위기를 더하는 일등 공신입니다.
외갓집은 조가집이었는데 이게 서까래가 볼 수 있는 집이었어요. 그래서 서까래 보고 누워서 잤던 게 그게 정말 오래 남아서 저의 로망의 시골집은 서까래를 무조건 살리자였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전기공사할 때 애자에 감아가지고 옛날식으로 전기공사를 했어요. 원래 방이 두 칸에 주방이 한 칸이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방 한 칸은 과감하게 터서 거실 겸 주방으로 해서 넓게 지금 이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방은 그냥 전용 공간으로 그냥 아담하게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쓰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냥 방을 그대로 살렸는데 지금 그 들어오는 문 같은 경우도 원래 없었거든요. 근데 이 문을 뚫었어요. 뚫어서 문을 아예 이제 설치를 새로 했고, 대부분 시골집 고치면 이걸 다른 문 다 뗐을 거예요. 왜냐면은 찬바람 들어온다고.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그냥 놔둔 이유는 여기 이게 샤시가 있었어요. 이걸 새로 하셨더라고요. 원래 이게 옛날에는 없었잖아요. 근데 이것도 거의 한 삼사십 년 넘은 샤시잖아요. 알루미늄 샤시가 요즘에 보기 힘든 거니까. 그리고 요거, 요거 유리도 이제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거 창호문 그냥 살렸어요. 근데 지금 생각했을 땐 잘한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돈 주고도 살 수 있는 데가 없더라고요. 알아봤는데.
촌스럽다고 생각했던 창호와 유리문은 고풍스러운 멋을 풍깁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아끼는 건 요거. 그 처음에 집 보러 왔을 때 이 집 좋아했던 이유가 할머니께서 쓰시던 가구를 다 남겨놓고 가셔가지고 이거를 버릴까 말까 계속 고민했는데 아, 버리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할머니 가족분들한테 제가 쓰겠다고 얘기 드리고, 그러니까 그분들 너무 좋아하셔서 리폼을 했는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책상 있죠. 이 한 개 가지고 삼남매를 키웠대요. 그래서 이걸 또 그 얘기를 들으니까 또 이것도 버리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수란 씨가 아니었다면 어쩌면 버려졌을 오래되고 낡은 것들. 하지만 그 안에 깃든 세월과 추억의 가치. 수란 씨는 오래된 것도 충분히 아름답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어릴 때는 무조건 새, 새 거가 좋더라고요. 왜냐면 저희 집이 자매가 네 명이다 보니까 그중에 제가 첫째거든요. 그래서 물건을 항상 풍족하게 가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새 물건 <laughs> 좋아했었는데, 근데 좀 생각이 바뀌었던 게 이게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흐르고 저도 이제 중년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릴 적의 추억이 이제 남은 게 사진 한 장밖에 없더라고요. 빛바랜 사진 볼 때마다 아, 이때는 이랬었지 그러면서 그 사진 속에 있는 물건들이 또 그립기 시작이 되더라고요. 왜냐면 옛날 물건에 담긴 소중한 이야기나 가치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사실 이 집도 지금 칠십오 년이 됐다고 해요. 근데 이십오 년만 지나면 그러면 이 집은 그때 백 살이 될 거잖아요. 이 집하고 저하고 같이 나이 들어가고 싶거든요. 그 시간에 대한 그리고 추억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있는 집이라서 저는 그래서 이 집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생각할 때는 그게 가장 큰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봄을 재촉하는 비가 내리는 날. 빗소리에 전 굽는 소리가 더해집니다.
좀 날씨가 오늘처럼 우중충하거나 흐린 날이나 아니면 비가 내리는 날에 한 번씩 툇마루에 앉아서 전 구워서 한 잔씩 하거든요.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 공간을 정말 아껴요.
바삭하게 구운 김치전에 시원한 막걸리 한 잔.
옛것을 좋아하는 수란 씨다운 풍류인데요. 달랑 캐리어 하나 들고 시작했던 사회생활. 무조건 싼 낡은 월셋집을 전전하며 버려진 가구를 고쳐서 살았습니다. 그때 꿈꿨던 나의 집. 낡아도 좋으니 내가 꾸미며 함께 나이 들고 싶었던 소망. 그 꿈이 실현되었습니다. 조용했던 수란 씨 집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어, 왔어요. 아, 왔어, 왔어. 어, 수연이 왔어? 아, 이거 내가 부탁한 거 들고 왔네요. 아, 오느라 고생했어요.
동생과 제부가 더욱 반가운 이유가 있습니다.
요거 그냥 요 정도 남겨놓고 그냥 다 치면 돼요. 어, 여기도 그냥 깔-, 요렇게 다 쳐요. 뿌리는 뿌리에서 다시 자랄 거예요. 깔끔하게 다 쳐야 돼요. 옆에 깔린 거. 어, 맞아, 맞아.
이것저것 손이 많이 가는 시골집. 이렇게 손님이 왔을 때를 요긴하게 활용해야 합니다. 사실 이 집을 고칠 때에도 가족의 손을 많이 빌렸죠.
아버지도 이제 그 건축을 하시고 형부도 이제 이런 거 좀 잘하시고 그래서 저도 좀 많이 만질 줄 알고 가족도 대가족이기 때문에 합심해서 만들었죠. 라고 좋게 얘기하면 좋은 거고 <laughs> 다 저희 언니가 짠소리여가지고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엄청 힘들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어릴 때는 동생이 많은 거에 좀 위축도 좀 되고 그랬었거든요. 왜냐면 제 또래가 거의 한 명 아니면 둘이었기 때문에. 근데 뭐 지금은 힘들고 어려울 때 그리고 서로 서로 돕고 뭐 동생이 어려울 때 가서 도와주고 예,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그냥 일만 시킬 수는 없는 노릇이죠. 동생 내외를 위해 수란 씨가 특별히 새로 한 아궁이를 가동시킵니다. 요즘 보기 드문 아궁이가 신기하기만 한데요.
아, 원래 이 집 처음 봤었을 때 아궁이 자리였는데 다 바스라지고 소실되고 그냥 그 자리만 남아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구들방 살릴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아버지께서 구들방이 너무 상태가 좋다고 그래서 살리고 싶다고 얘기를 하셔서 아버지의 로망이라서 아버지께서 벽돌로 쌓아서 만드신 아궁이세요.
너무도 낡은 시골집을 보고 처음에는 기막혀 했다는 수란 씨 아버지. 하지만 아버지의 로망이 아궁이를 통해 또 한 번 실현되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메뉴는 두 사람을 위한 영양가득 백숙. 튼실한 달기, 활활 타오른 장작불에 맛있게 익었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많이 먹어.
어, 잘 먹, 잘 먹겠습니다.
<laughs> 제대로 된 아궁이에.
자, 알겠습니다. 사람들
아, 진짜 좋다.
어, 진짜 맛있겠다. 어, 어,
맛이 없을 수가 없다잉.
어, 역시 불맛이 좀 나는 것
어,
그러니까.
같은데?
음,
음.
아, 진짜.
가마솥 장작불에 푹 구운 닭다리 맛은 일품. 이렇게 푸짐히 대접하니 일 시킨 것도 덜 미안해지고요. 땀 흘려 일한 뒤에 함께 먹으니 그 맛이 더욱 꿀맛입니다. 이게 또 시골집에서 느끼는 재미죠. 마음만 바꾸면 모든 일이 재미가 되는 시골집의 마법입니다. 차 한 잔을 놓고 마주하니 자연스레 집을 고치던 힘든 시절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창밖의 풍경은 아름답고 불을 뗀 방바닥은 뜨끈뜨끈하고 이야기가 익어가는 시간.
어,
자기는 쪽이 제일 뜨거울 것 같은데.
응. 거의 아랫목이야, 아랫목.
아우, 따뜻해. 아, 진짜 따뜻하다, 이게. 야,
아휴, 고칠 때가 힘들은데.
진짜, 야, 이
그니까.
어, 불 땐 보람이 있네요.
바닥, 아, 그렇네요.
어.
내가 열심히 불태웠잖아.
그래, 오늘 고생 많이 했어.
아, 그래서 서로 다 자기가 어, 하기 때문에, 했기 때문에 불이 붙은 거겠나.
네, 잘하는 게 있어. 맞아. 다음에도 잘 부탁해.
뭐 다음에?
<laughs> 다음에도.
칠십 년 한옥은 두 번째 주인인 수란 씨와 함께 또 다른 이야기를 쌓아가는 중입니다. 시골집에서 요즘 수란 씨가 푹 빠진 일이 있습니다. 바로 글쓰기인데요. 집을 고치는 과정을 쓴 글이 인터넷 카페에서 예상보다 큰 인기를 끌면서 수란 씨에게 꿈이 생긴 겁니다. 이 경험을 책으로 내보면 어떨까 하는 꿈.
시골집을 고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제가 그동안 진행하면서 마-, 그 가졌던 그리고 만들어왔던 노하우들을 좀 공유하고 싶게 돼서 그 하나씩 글을 쓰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제가 많이 도움 받았던 것처럼 혹시나 이제 저도 다른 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어요.
문제투성이 시골집을 사서 고치기까지 울고 싶은 일도 많았지만 그 과정에서 배운 것은 더 많았습니다. 그 경험과 기록은 수란 씨의 자산이 될 겁니다.
저도 갑자기 준비해서 온 건 아니고 거의 제가 고민을 했던 기간이 십 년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선택 잘한 것 같아요. 그냥 조용함 속에서 뭐 참새가 지저귀는 소리 듣거나 바람이 불면 나무 잎들이 부딪히는 소리를 듣고, 그리고 마당에서 앉아서 책을 읽거나 차를 마셨을 때, 지금도 햇살이 지금 비치고 <laughs> 있는데 햇빛이 없는 집에도 살아봤었거든요. 음, 햇빛이 안 들어와서 그 낮에도 불 켜놓고 그런 집에서도 지내봤었는데, 근데 좀 햇빛을 많이 보는 집에 와서 많이 밝아졌고 건강도 해졌고, 그래서 시골이 좋으시면은 한번 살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면 하- 인생은 한 군데에만 머물 수 있다고 생각은 안 하는 <laughs> 사람이라. 어, 저는 지금 살고 있는 제가 선택한 부분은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본인이 생각하는 가치와 판단은 어떤 것이든 소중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그 얘기가 가장 하고 싶었어요.
집을 산다는 것은 옳고 그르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수란 씨에게는 그저 이 집이 딱이었을 뿐이죠. 오래된 것 속에 스며든 이야기를 좋아하는 수란 씨는 남들은 거들떠도 안 볼 낡은 시골집에 반했고 그 집을 고쳐가며 이십 대 때부터 꿈꿨던 로망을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충분히 행복합니다.
Lighting up the dark. You're the rainbow, the moon up above. You're the only one that I am thinking of. You're like heaven, like heaven to me. You're the flowers, the birds and the bees. You're the green grass, the leaves on the trees. You mean everything.